야, 어, 내 동생 아는 애 저기 중국에서 리니지 공장 돌려갖고 캐릭터 키우고 그러는데 니네도 맡겨. 캐릭터가 매일매일 늘어납니다. 맡아서 돌려주는 캐릭터가. 이게 우리 구아뽀의 인생 역전의 시초가 됩니다. 심천에서 삼십 시간 기차를 타고 청도로 갈까 연길로 갈까 그러다 연길로 가서 우연히 접속해본 리니지에서 이게 발초가 돼갖고 확인은 못했지요. 근데 저는 웬만하면 다 믿는다 그랬잖아요. 필리핀의 콘도형 아파트 네 채 있고 그 네 채에서 각각의 다른 제이티비에 나가는 에이스들이 그냥 월세 안 나고 여자친구, 얘도 여자친구 얘 네 명 다 찢어놓고 그렇게 그냥 살고 있습니다. 여자애들. 제 집인데요. 그냥 월세 내지 말고 살라 그랬어요. 단 저한테 몰입하지 말고 매몰되지 말고 네가 자꾸 질퍽거리는 순간 너는 모든 게 아웃이야. Yes or no. 이렇게 해갖고 거의 계약이지요. 그래서 여자애들 지금 살리고 있대요. 네 명을. 아무튼 이게 인생 역전의 단초가 돼서 리니지 공장을 돌립니다. 그런데 더 좋았던 게 뭐냐면 캐릭터를 맡기는 애들의 레벨이나 방어기, 무기들이 훌륭하기 때문에 이 괴물을 몬스터를 하나 잡아. 잡아서 나오는 게임 머니만으로도 이미 수익이 충분하게 나오고 있어. 근데 고생한다고 돈을 더 보내주는 거예요. 육성 비용을. 당시에 캐릭터 하나를 육성을 받으면은 한국 돈으로 백만 원 이상씩 남았답니다. 하나 받으면. 그렇게 해서 수십 개를 맡아서 키워줬고 결국 백 개 이상 캐릭터까지 받게 됐대요. 애들 중국 애들 백 명 시키면 되는 거야. 하루에 만 원씩 주고 이만 원씩 주고. 그렇게 해서 온라인 사이트도 만들어서 이제 리니지 연변 작업장이라고 홍보까지 했답니다. 애가 빨, 빨라 빨라. 수백 수천만 원어치의 아이템을 착용하고 있는 캐릭터가 몹이라는 뭐 이런 이게 있나 봐. 이걸 잡으면 시간당 게임 머니가 현금으로 시간당 이천 원. 한국 사람이 열 시간 동안 계속 잡잖아요. 그럼 열 시간 동안 게임 이거 막 계속 하면서 괴물 잡으러 다니는 거야. 그럼 요 괴물 하나 잡으면은 시간당 이천 원도 떨어지는 정도의 레벨인데 이거를 열 시간 내내 씨 단순 노동하는 애들이 없을 거 아닙니까? 열 시간 잡으면 이만 원인데 이거 벌라고 하는 애는 없잖아요. 전기세도 안 나오고 피씨방비도 안 나와. 이만 원 벌라고 열 시간 내내 아, 전투나 즐기고 뭐, 어? 성 무너뜨리고 가고 돌격 앞으로 이것도 아니고 그냥 노가다지. 그냥 어디가 토끼나 계속 화살질 해갖고 토끼나 잡는 거야 계속. 이런 한국 사람들은 없었답니다.
더욱이 이제 수백만 원, 내 캐릭이 수백만 원, 수천만 원어치 아이템을 갖고 있는, 있을 정도면 일반 직장인 애들 중에서도 나름 높은 급여를 받거나 고소득, 전문직 이런 애들이 많았대요. 얘는 시간에 이천 원 벌면 노다지였답니다. 노다지. 왜? 한국 사람이 퇴근하고 네 시간 정도 게임 즐기다가 꺼요. 내가 얘를 맡겼어. 얘가 이제 게임을 하다가 네 시간 하다가 꺼. 그러면 얘네에서 이십 시간을 사냥을 시키는 거야. 이십 시간. 이십 시간, 시간당 이천 원씩 하루에 사만 원. 여기에서 나오는 게 사만 원 곱하기 삼십 일 매일 하니까 백이십만 원. 여기에 육성비로 매달 몇십만 원씩 더 받고 중국에 월급 주고 전기세 내고 식비 내고 운영비 내고 그래도 캐릭터 하나당 백만 원씩 남고 이 캐릭터가 나중엔 백 개를 넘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연변에서. 그렇게 되니까 스물여섯, 일곱 살 요때, 예, 월 수익이 억대가 넘어갔답니다. 이게 믿거나 말거나인데 충분히 가능한 얘기예요. 리니지를 아시는 분들은 그렇게 돈을 벌어요. 몇 달 동안 이렇게 하고 돈을 벌어서 제일 먼저 한 게 뭐냐? 무엇을 했겠습니까? 제일 먼저 지인들 돈을 갚습니다. 그 다음에 가족 돈을 갚습니다. 끝까지 카지노에서 망가졌다는 얘기는 안 하고 선의의 거짓말, 이자까지 쳐서 줬겠죠. 아, 홍콩에 미용실 계약했다가 사기당해갖고 나 진짜 죽고 싶어서 나 죽으러 중국 왔다가 중국 와갖고 진짜 목매달고 그냥 추운 데서 얼어 죽으러 툰드라로 갈라고 그냥 소련 몽골 넘어가갖고 저 알래스카까지 갈라 그랬는데 나 진짜로 멘탈 나가고 진짜 죽기 직전이었는데 형 돈 갚고 죽으려고 나 열심히 살았어. 근데 다행히 그 사기꾼 새끼하고 재판에서 이겨갖고 돈 받았어. 그래서 위자료 받고 피해 금액까지 다 돌려받았어. 형 미안해. 누나 미안해. 외삼촌 미안해요. 빌렸던 돈하고 이자까지 해갖고 일 년 만에 싹 다 갚았다 그러더라고요. 참 믿기 힘든 얘기죠. 근데 우리 랭짜이 형 얘기도 그렇고 렌지 형 얘기도 그렇고 우기 토사장 우기 뭐 얘기, 그 다음에 엊그저께 얘기했던 대박이 형 얘기, 이게 다 현실이란 말이에요. 이 세상에는 내 눈으로 안 보면 믿기 힘든 일들이 종종 왕왕 일어나기도 합니다. 자, 이제 육억 빚 대가리 다 털었어요. 돈을 다 갚고 나니까 아까 어떻게 했다고요? 걸으면 서고 싶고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 누우면 사랑을 나누고 싶은 게 인간의 마음이잖아요. 늘어지고 싶고 놀고 싶어지더랍니다. 예. 작업장은 얘가 이제 똘똘하니까 원격 관리를 해갖고 야, 저 전화로 탁탁탁 해갖고 왜 안 하면 돈을 안 주니까 얘네 어디다 팔지도 몰라요. 아직 저게 없어서.
그리고 캐릭터 뭐 예, 받아오니까 중국에 여행을 다닙니다. 한국에서 이제 강남에서 초이스를 합니다. 룸사롱이고 단란주점이고 텐프로고 가갖고 초이스를 하면 한 번에 오십 명이 쫙 들어와갖고 초이스 되는 곳도 드물겠고 백 명이 들어오는 데는 없습니다. 근데 중국은 그냥 방 안으로 백 명이 오는 곳도 많고 삼백 명이 초이스를 보러 들어온답니다. 어떻게, 야, 얘가 얘 갖고 얘가 쟤 갖고 쟤가 얘 갖고 아까 얘가 얘 갖고 돌고 돌아서 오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얘가 있었던 동북 연길 이쪽은 좀 낙후된 곳이랍니다. 그래서 제일 좋다는 곳은 차 타고 열 시간 이상 가야 되는 심양, 센양이라 그러는데 중국 내에서 이동하려면 이제 비행기로 다녀야 된대요. 예, 고산, 명승지, 유적지, 고급 케이티비는 싹 다. 그래서 이천십 년 초반에 얘가 이천칠, 팔 년 뭐 요때 갔다 그랬죠. 이천십 년 초반에 천진에 환, 황관명주, 중국 발음으로 황깐밍찌요 이런 케이티비가 있었나 봐요. 술집인데 크기가 대한민국 국회의사당처럼 보였답니다. 입구에 내려갖고 저 앞에까지 자금성을 만들 때 우리나라는 몇 발자국 가면은 뭐 나오고 뭐 나오고 근정전 나오고 교태전 나오고 이렇게 해갖고 끝나잖아요. 왕 침실까지 몇 발짝이면 가잖아요. 중국은 외국의 사신들이 와갖고 쫙 입구서부터 일부러 중국 대륙의 위엄을 보여주려고 저 끝에서부터 걸어오는 거야. 아, 문이 하나 크게 나와. 아, 여기가 왕이 사는, 임금이 사는 데인가 보다. 황제가 사는 데인가 보다. 그 문을 열, 그만큼 또 가, 그만큼 또 가, 그만큼 또 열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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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라 참게 해갖고 끝까지 가다가 뒤진대. 지쳐서. 그런 것처럼 술집 크기가 어마어마했답니다. 입구에서 걸어가려면 한참 걸리는데 차 수백 대가 일 층에 주차가 돼 있고 올라가면 웨이터 수십 명이 양쪽에서 이라세이마세! 는 일본 말이겠지요. 어, 인사를 쫙 합니다. 아, 양쪽에 인사를 하고 입구 문을 쫙 열면은 카지노보다 조금 더 잘 돼 있는 초고급 샹드리에가 쫙 나오면서 초특급 인테리어의 실내가 나오는데 여기가 현관인 거야. 거기에서 이제 룸으로 받아 들어가서 안내를 받아 들어가는데 룸 안에 있는 화장실 크기가 얼마나냐. 룸 안에 있는 화장실 크기가 그냥 초등학교 교실 있죠. 화장실이 초등학교 교실만 하대요. 룸 크기는 대략적으로 그냥 학교 교실이 여섯 개를 세 개, 세 개 붙여놓은 것 같은 뭐 그 정도 사이즈래요.
이 방의 기본 가격이 이만 린민피, 인민폐. 어, 한 사백 정도, 삼백에서 사백 정도. Consumable이라고. 여기서 이제 한 병을 먹던 몇 병을 먹던 사백은 기본으로 반값으로 나가는 거야. 거기에서 이제 추가될 수도 있고, 이 사백에 서비스 차지 이런 건 또 별도야. 그러니까 뭐 술 이렇게 무제한 제공 이런 거는 아닌 것 같고, 일단 여기에 들어가면 사백만 원어치 먹어야 돼. 그게 서비스 차지 별도고, 마담, 웨이터, 밴드, 아가씨 요거 별도. Including이 뭐냐? 술, 안주, 휴지, 물, 음료수 요런 걸 이제 사백만 원어치 먹어야 된다. 아가씨 그때 이천십 년에 옆에 앉히는 게 삼십, 뭐 천오백 위안. 당연히 외국 애들은 없고 주로 여기에 누구냐? 공산당 간부나 신흥 이제 부동산 재벌들 이런 애들이 쫙 와갖고 간부들, 당 간부들 미리 와갖고 낮에부터. 왜? 중국은 여성 여권이 신장된 지가 되게 오래됐잖아요. 그래갖고 접대고 뭐고 다 낮에 한대. 점심 먹으면서 접대하고 사랑 한번 나누고 집에 빨리 가는. 이게 이제 중국의 그 접대 문화라고 하더라고요. 대충 들었어요, 저도. 여기 외국 애들은 없고 관광객이면 일 인당 오십 케이티비 이런 데 가지요. 근데 이제 텐진에는 뭐 아까 그 황관명주인가 뭐 이것도 있었고, 텐진에서는 만리장성 케이티비 아니면 군호 호텔이라는 강남 일 호 케이티비 요런 데를 이제 주로 갔답니다. 그 지역의 랜드마크 해운대에 있는 오션, 메이짱이라는 지역에 있는 동원 케이티비, 뭐 올인 케이티비 이런 것도 있었대요. 아무튼 얘가 처음에 갔었던 이 황관명주는 주재원들, 한국에 있는 주재원들은 거의 못 오고 고위층, 초고위층 그 당간부하고 사업회사 엄청 이런 애들만 오는 거래요. 이 술집 안에 강남 고급 미용실 같은 게 붙어서 있어갖고 이제 애들이 출근해서 그곳에서 머리하고 뭐하고 했대. 호텔 같은 건물이래요. 예. 아무튼 들어본 사람만 알 거랍니다. 무엇을 알겠느냐? 룸 안에 앉아 있는데 문 밖에서 중국 인민해방군 열병식 하는 줄 알았답니다. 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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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힐 소리, 삼백 개 구둣발 소리가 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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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러다 마담이 야 조용, 이 방 들어갈 거야, line up 줄 서. 그러면은 삼백 명이 타닥탁탁탁탁 해갖고 발소리가 막 웅성웅성웅성 하고 딱 한순간에 쫙 없어지면서 문이 쫙 열립니다. 문이 쫙 열리고 애들이 쫙 들어오기 시작하죠. 수백 개의 각기 다른 향수 냄새와 화장품 냄새, 분 냄새가 방 안으로 쫙 들어온답니다. 예. 이 방 안에 왜 그러느냐? 담배 냄새 때문에 환풍기를 세게 틀어놔. 바깥에 있는 공기가 문 열면서 불길 번지듯이 쫙 들어오는 거야. 보통 삼십 명씩 열 조로 나눠서 초이스를 했답니다. 들어온 삼십 명은 열 명씩 세 줄로 먼저 서. 그 중에 괜찮아 보여. 그러면 열다, 야, 킵. 이렇게 해놓고, 그렇게 열 조 삼백 명을 다 보면 이쪽에 보면은 킵해놓들이 또 몇십 명이 있대요. 여기에서 준결승을 다시 치른답니다. 그렇게 해갖고 또 떨궈져 나가고 결승까지 가면 열 명 정도 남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재력, 삥, 그 다음에 간부 서열, 이거에 따라서 열 명 다 앉히기도 하고 한 명만 앉히거나 뭐 두 명씩 앉히거나 그렇답니다. 이거를 직접 경험해 보지 않으면 모를 일이잖아요. 한 달에 일억씩 스물일곱, 여덟 먹은 애가 한 달에 일억씩 버는데 중국 고급 술집이랑 고급 술집 쫙 다닙니다. 예, 돈 시원하게 쓰지요. 시원하게 쓰는 거 우리 대박 형님 시원하게 썼지요. 얘도 마찬가지. 대박 형님은 나이라도 있잖아요. 얘는 어린애야. 대가리 다 털었어. 매일 여기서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자동으로 돈이 복사가 돼. 리니지 공장에서. 하룻밤에 천만 원씩 쓰면서 비행기 타고 날아다니면서 좋다는 케이티비 이런 데를 가는 거죠. 북경, 텐진, 상해. 그러다가 한국 사람들한테 친숙한 도시 칭다오도 간답니다. 칭다오는 두 개로 나눠졌대요. 공항 주변의 작은 시골 마을 청양, 그 다음에 바다 근처 청도 이렇게. 근데 한국 사람들이 가볼 만한 곳은 이제 칭다오 공항 옆에 청양구에 다 있답니다. 공항에서 십오 분 거리에 갈 수 있는 케이티비들이 싹 다 거기 있대요. 오래돼서 기억은 안 나는데 오페라니 야스팅이니 뭐 청양에도 한 일곱 개 정도 있답니다. 아무튼 그렇게 여행도 하고 유흥도 즐기고 젊음을 만끽 만끽하는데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 다 풀고 적당히 놀다가 이제는 어? 아, 그 얼마나 괴로워. 도박하면서 괴로워. 대가리 때문에 괴로워. 그냥 삼십 시간 그, 그 중국 이식이식 입에서 그 맥주 냄새, 그 뭐? 양파 썩은 냄새, 이 계란 삶은 냄새, 이 비린내 다 맡아가면서 여기까지 삼십 시간 추운데 와갖고 어? 이제부터 내 이제 내 인생 꽃길만 걸으면 된다. 돈 모아서 부자 되는 일만 남았어. 그런데 말입니다. 화무십일홍 호사다마. 모든 일이 뜻대로 되지는 않지요. 왜냐? 이제 느낌이 이상해. 중국 공안. 공안 애들이 한국 새끼가 와갖고 뭐 이거 자꾸 하고 컴퓨터랑 뭐 하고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상해. 압박을 하는 거지. 거기에 야 给我给我 돈 내놔. 거기에 얘가 광고를 내갖고 한국에서도 벌써 일 년 해먹었으면 소문이 쫙 날 거 아닙니까? 경쟁 업체들이 우후죽순 생기기 시작하면서 나한테 맡겨놨는데 얘한테는 씨부레 저기 백만 원씩 줬는데 이십에 해준대. 그리고 여기서 벌은 돈도 나눠 먹길 하재. 육성했던 캐릭터가 혼자 다 먹고 독식하다가 경쟁업체가 조건을 더 좋게 할 거 아닙니까? 캐릭터들이 이탈을 합니다. 거기에 중국 내에서 인건비가 두 배 이상, 아, 하루에 만 원씩만 주면 되는데 이 새끼들이 또 이 돈 맛을 알아갖고 더 달래네. 안 한다고. 왜? 일자리 많으니까. 그렇게 순이익이 월 일억 이상씩 나오던 리니지 육성 공장이 이것저것 풍파를 거치면서 점점 점점 내리막길을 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일억 벌다가 이천으로 떨어지면 월 수익의 팔십 퍼센트가 날아간 거야. 야, 이천이라도 벌면 되지가 아니라 어, 삽 같네. 일억 벌다가 이천만 밖에 못 벌어. 이천도 큰 돈인데 이 마음은 여기에 와 있는 거죠. 그러다가 내년에 아, 중국 인건비가 또 올라간다는 거야. 어? 최저시급 뭐 이런 게. 보자. 야, 이대로 가면 씨부레 얼마 못 갈 것 같은데 리니지 공장. 아, 내 밤문화도 더 즐기고 싶고 더 놀고도 싶고 돈도 벌고 싶은데 아, 이걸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두 가지 다 할 수 있는 일을 얘가 빠박빠박빠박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 연길은 아, 좀 조선족들 많고 좀 한국에서도 멀고 그래. 야, 육성 사무실을 연변에서 칭다오로 옮기면 되겠다. 청도 우리나라 인천에서 백 킬로도 오고 금방이잖아요. 비행기 타고 인천공항에서 비행기 타면 한 시간 반이면 오니까 칭다오로 옮깁니다. 그러면서 리니지 캐릭터를 맡긴 예, 돈 좀 있는 형들 이런 사람들한테 관광 상품을 만들어서 안내를 하기 시작합니다. 아, 형님, 사장님, 회장님, 큰형님, 사장님의 소중한 캐릭터를 오랫동안 잘 키워준 직원에게 밥 한 끼 사주시고 싶으신 형님들은 중국 현지 작업장 견학, 등산, 관광, 골프, 나인홀, 케이티비 이렇게 풀코스로 모시겠습니다. 저희가 뭐 갔다가 공장도 견학하시고 이런 거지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리니지 하는 큰 형님들을 대상으로 타켓으로 쫙 얘네가 이제 오기 시작합니다. 예, 중국으로 놀러 와서 관광도 하고 골프도 하고 리니지 작업장도 보고, 아, 이렇게 돌아가는 거구나. 아, 이거였네. 아, 그래. 아, 그러네. 밤에 케이티비 가고 수많은 변형 마사지, 변형 변태는 아니고 변형 마사지, 수없이 많은 유흥들 이런 것들. 친구도 데리고 와, 지인들도 데리고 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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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얘가 또 온라인 카페를 또 그걸 운영을 합니다. 아, 청도의 황태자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밤문화 가이드하고 리니지 작업장을 동시다발적으로 돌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칭다오에서 리니지 하는 사람들이 지금도 큰 손들이 많아요. 리니지 하면서 칭다오에서 많은 인연들을 만나게 된답니다.
지가 어렸을 때 읽었던 무협지 작가도 만나고 연예인들도 어, 와서 보고 그러면서 관광 사업은 좋아지는데 리니지 사업은 점점 내리막길을 탑니다. 중국 인건비 때문에 그랬답니다. 라고 오늘 썰은 마감합니다.